그냥 자기 듣기 싫으니까, 아, 성경대로 믿는 사람들이 이런 거 들어서는 안 되겠다. 그냥 얼른 꺼버린단 말이죠. 차주가 틀은 건데 그 사람은 이게 성경적인 음악인지 뭔지 잘 모르잖아요. 그런데 그 재즈를 틀었다고 자기 귀에 듣기 싫다고 남의 차 얻어 타고 있는 그러한 상황에서 자기가 그 사람 이게 의견을 묻지도 않고 자기가 확 꺼버린다 그 얘기죠. 어디서 이런 음악 듣냐고 말이죠. 이건 아프리카 음악이야 하면서 꺼버린다 그 얘기죠. 이건 뭐예요? 그래서 자신이 마귀의 음악이라고 생각하고 막 뭐 괴로운 거야. 그러니까 얼른 꺼버린다 그 얘기죠. 자, 이런 상황을 얘기하는 거예요. 이런 거. 그 다음에 어떤 형제가 이제 형제나 자매가 교회 온 지 얼마 안 되는 거예요. 그럼 이 사람 성경을 모르니까 그런 비성경적인 행동을 할 때가 많이 있어요. 그러면 알려줘야 되거나 뭐 알려주거나 또 이제 이 사람이 성장하면 되겠지 하고 참아주고다든지 또 급하면 이거 안 되겠으면 도저히 얼른 얘기해서 고치도록 한다든지 이렇게 해야 되는데 비웃고 무시하고 그래 버린단 말이죠. 아주 대단히 잘못된 것이에요. 대단히 잘못된 것입니다.